혹시 마이크 하시는 분 안 계시나요?
아, 저 마이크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2번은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친구거든요.
되는데?
씨발, 언제부터 됐냐?
<laughs> 대구 사람입니다.
대구요. 살아있는 니 시다바리가. 하긴. 님들 몇 살이에요?
저희 고2요, 고2.
한 팀 있어요?
한 팀 있네요.
한 팀 있어요.
조심하세요.
예, 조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3번이 그거 제가 탈 건데. 아씨, 양보할게요. 근데 형님이시니까 제가 양보하겠습니다.
그건 좀.
제가 16살이거든요, 지금.
16살이요?
네. 변성기가 와가지고 목소리가.
아,
님들아, 이쪽으로 오세요. 1번 핑 쪽으로 오세요.
여기 차 있는데.
아, 차 갖고 오세요, 그러면. 갑시다.
감사합니다.
예, 갑시다, 갑시다. 싸우지 마세요.
아버님 죽었어요.
아, 버려, 버려.
어우, 쉣.
어쩔 수 없어. 버려. 가자.
저 쏴요.
그냥 버려?
버려. 어쩔 수 없어.
버려?
못 살려. 버릴 건 버리자.
오케이, 오케이.
어, 버릴 건 버리고 하자.
알았어, 알았어.
1번 핑, 1번 핑 가야지. 아이씨, 진짜 뭐하냐, 진짜. 뭐하냐, 니네?
장애인가?
죄송합니다.
아, 진짜.
사랑해요. 고마워요. 죄송해요.
아, 그 뭐야, 님들아, 죄송한데 제가 운전할 테니까 옆에 타세요.
아, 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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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유, 진짜, 진짜.
와, 보안가?
아유, 진짜. 아유, 아유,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
목소리 되게 좋으시네요.
4번님이 더 좋으신데요?
아, 왜 그러세요? 저 옷 좀 바꿔 입으실래요? 와, 멋있다. 신발은 좀 이상한 걸 신고 계시네요.
포인트, 포인트.
벗겠습니다. 상당히 좀 동물 학대하는 것 같아서요. 도시보다는 짤파밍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이쪽 라인 가서 짤파밍 하실래요? 차하고 간 다음에.
아, 그게 포춘 쿠키 아닙니까, 거기?
각하 쪽.
각하요? 박정희 확인. 전판에 치킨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이번 판 못 먹겠네요.
사회 불만 많으시네요, 확인. 티어가 어디세요?
저 골드.
골드. 왜 골드를 만나지?
4번님 티어 어디신데요?
저요? 다이아요.
캐리해주세요.
확인. 파밍 좋아하시나 보네요. 파밍 되게 많이들 하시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거는 M24고요. 6배를 좋아합니다. 6배가 딱 제 거 사이즈만 해가지고 딱 좋더라고요. 확인.
저 일단 각하 뛰어가서 고정차 빼올게요.
같이 가죠. 위험하니까.
웬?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1번님?
저 26이요.
아, 형님이시네. 결혼하셨어요?
<laughs> 아니요?
여자친구 있으시고?
네, 있어요.
아, 몇 년 되세요?
저 거의 2년?
아, 대학생이세요?
아니요, 저 직장인이에요.
배율 필요한 거예요? 먹어가 말아요.
먹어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1번님이 지금 배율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자기.
셔틀 좀 해주세요. 아, 배율 먹었습니다. 버리세요. 3번님 버리세요. 당장 버리세요. 저 혹시 레드 도트 있나요? Red dot? Red dot을 없었네. 생각해보니까.
눈 보이면 말씀드릴게요.
천진반 확인.
저 오토바이 하나 더 끄실래?
사장님 자리 타는 거 좋아해서요. 안전하게 좀 모셔주세요.
<laughs> 확인.
네. 구상 있으신 분?
저 구상 4개 챙겼거든요.
아, 제가 하나도 없어서 한 3개만 부탁드릴게요. 3개 주세요. 4개 갖고 계시니까. 치킨 드시고 싶으면 3개 주세요. 3번님 마이크 해주세요. 보이면 적.
네.
네. 일단 다 모여갖고 템 분배 좀 하시죠. 지금 주차 차 위치 자리가 안 좋아서 발레 파킹 좀 다시 하고 올게요.
부상
님들 보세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님들 집에 있죠? 차를 여기다 갖다 놓는 거야. 이 나무 근처에. 왜일 것 같아요?
혼란?
혼란. 저기 저기서 우리랑 지금 싸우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거지. 확인?
확인.
확인.
아, 말 잘 듣는다. 확인. 지금 다 포지션 잡으세요. 어디 싸돌아다니지 마시고. 의미 없습니다.
네.
잔디밭 싸돌아다니는 거. 뒤에만 보면 돼요. 앞에 보실 필요 없어요. 적 보인다고 무조건 쏘지 마세요. 내가 확실히 잡을 수 있었다. 그럴 때 썼어요. 확인.
확인.
다들 오늘 뭐 직장 안 나가고 다 쉬시는 날인가 봐요.
네. 백도요.
네.
저는 이제 출근해야 되는데 상당히 약같네요. 전 여기 4번 자리를 좋아해서 사장님 자리 가시죠.
어디다 꼬라박을까요?
아, 여기 가시죠. 4번 보고 자기장 튀는 거 보고 가죠. 지금 아스나야 들어가기가 힘드니까.
네.
확인. 4번 핑에 100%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그게 1번님 몸빵 하세요. 3번이 천천히 가시고 1번님 몸빵 하라고 먼저 보내죠.
<laughs> 확인.
시동 끄고.
시동을 못 봐요.
Z Z 소리 들립니다. 저기 3번님 가방 좀 주세요. 저 가방.
저기 있다, 확인. 저기, 저기, 이 핑, 여기. Ping, ping, ping. Ping, ping, ping.
<laughs> 침착 침착 침착.
핑.
아, 확인 확인. 침착 침착 침착.
옵니다.
확실하지 않는 거 쏘지 말라고 했을 텐데. 되겠다. 졌다 이거. 졌다.
짠짠이에요, 짠짠이.
그러니까 위치 노출됐어. 지금 3번님 상당히 목소리 당황하네. 화이팅 화이팅. 3번님 차 어디다 놓으셨죠?
제가 안 났어요.
여기 있다. 차 타세요. 이렇게 돌아야 될 것 같아.
아.
뭐야? 뭐야? 4번 핑으로 이렇게 돌아서 가시죠. 네, 경쟁전이에요. 일반 아니에요. 아, 2번 도와주고 싶은데. 아,
할까요?
3번이 가자고요? 그러지 마세요. 일로 오세요. 한 명만 잃지 두 명 잃고 싶지 않아. 확인!
나 확인. 네, 확인.
확인. 연막 왜 까는 거죠? 어?
2번 도와주려고요.
아, 확인.
2번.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연막 때문에 시야를 가리네. 아, 고독하네. 아, 연막 너무 오래 가네.
왜 안 보여?
국산이네. 1번님 거기 근처에 사람 있어요? 확인.
뒤쪽으로 뛰었어요, 경찰서 뒤쪽으로.
가자, let's go together. 니마 바로 뒤에 있잖아. 3번님 바로 뒤에 있잖아. 희발, 야, 뗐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내가 잡고 갈게, 도망가. 나, 가, 가!
네.
그래야지 내가 어그로 끌지, 확인. 우리 뒤에 와요, 지금. 내 뒤로 와요.
네.
한 대.
긴장하지 마세요. 긴장하지 마세요. 우르르 들어가. 우르르 우르르 우르르르 우르사. 거기 문 어디야? 길.
여집에 있어요, 여집에, 여집에.
요집? 3번님 거기 멀어요.
여집.
나오세요. 일단 자기장 안으로 들어와야 돼.
들어왔는데?
이 차 뭐야? 이 차 왜 굴러와? 갑자기? 3번님 앞에 보지 말고 3번님 뒤에만 봐줘.
네. 네.
거기만 봐. 거기만 봐. 님은 거기만 봐. 우리가 앞에 볼게.
확인. 확인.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잠기는 거 잡고 가자 이거 뒤에. 1번님 확인.
예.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있어. 온다 온다 온다. 까비. 야, 여기 다 들어왔어?
나 드링크 하나만 줘요, 드링크.
드세요 드세요.
없어.
나온다 나온다.
1번 핑 있어요.
바로 차 차 차.
뒤.
3번님 몸빵 서봐. 아, 손대면 살아. 손대면 살아. 손대면 살아. 손 손 손.
아.
야, 답답하네 이거 진짜. 2번님 좀 도와줘.
Help,
2번.
Help help help.
help number 2.
아, 저 죽었어요 3번님. 일단 좀 보죠. 잘하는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뭐, top 10은 든 것 같은데?
그걸로 만족하세요? 야, 이걸 참아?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아까 3번님 계속 쏘던데 저렇게 멀리 있는 것도.
쏘지 마, 폭 던져, 빨리. 일로 온다.
와, 온다.
티모 보여주나? 티모 보여주나?
뭐야? 뭐야? 나이스!
오,
잘하네.
나이스.
오.
티모, 티모, 나이스 티모. 화이자 맞고. 나이스 티모. 오, 티모, 나이스 티모. 무빙 보소? 와리가리? 어우씨. 걸렸어. 너 이제 끝났어. 그렇지, 연막 까고.
자기장 개좋네.
그렇지. 한 번 더 까야지. 그렇지. 오른쪽 뛴다, 티모야. 아우, 티모! 나이스 티모! 잘가. 화이자 한 대 더 맞고.
오, <laughs> 안 뒤졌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치킨 먹는다.
아이고.
와, 순발력 좋아. 이거 피지컬 21살 피지컬이야. 아!
네, 수고.
아, 고생했어요. 잘했다, 그래도 우리.